7. 조건부 확률. 자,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확률이 0이 아닌 사건 A에 대해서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사건 A가 일어났을 때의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 하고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겠다. 역시 이거 말로만 들어서 너무 어렵거든. 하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 자, 일단 주사위를 던졌을 때 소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거는 소수의 눈이라는 건 2, 3, 5니까 정답은 6분의 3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조건부 확률은 뭐냐면 조건이 걸리는 거야. 자, 얘는 조건이 위에 거는 주사위 던졌다고만 했지 조건이 없는 거거든. 그래서 전체 경우가 6가지인 건데 만약에 주사위를 던졌는데 홀수의 눈이 나왔대. 여기까지 조건인 거야. 그때 그 수가 소수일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지금 요 문장이 바로 조건이거든. 그리고 여기 위에서 읽은 확률이 0이 아닌 사건 A에 대하여서야. 그래서 얘를 사건 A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겠지. 바로 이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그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그 수가 소수의 확률. 사건 A는 1, 3, 5였단 말이야. 그 중에 소수는 누구누구 있어? 바로 3하고 5가 있지. 그래서 지금 요 2번 예시에 대한 확률은 바로 3분의 2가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앞에 게 일어난다고 가정했기 때문에 뒤의 상황에는 바로 교집합이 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기호로 표현할 때는 P, B bar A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건 사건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라고 해서 사실은 이렇게 그냥 집합으로 표현하는 게 이게 가장 좋은 표현이야. 조건부 확률은. 이 표현이 제일 중요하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분자 분모를 NS로 나눠줘. 그러면 NS분의 NA 분의 NS분의 NA 교집합 B가 되겠지. 그러면 PA분의 PA 교집합 B라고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표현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표현이야. 그래서 공식으로 외울 때는 이렇게 외우는데 우리가 의미를 찾고 싶으면 바로 이것이 진짜 의미다라는 거야. 즉, 다시 한번 읽어보면 주사위를 던졌는데 홀수의 눈이 나왔는데 그 중에 그 수가 허수일 확률을 구해라 라고 하면 당연히 3분의 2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상식적으로 맞는 거지. 자, 뒤에 있는 문제를 풀면서 또 연습해 볼게. 자, 유형 16번 조건부 확률의 계산. 여기는 앞에서 배운 공식을 연습하는 단계거든. 그래서 P, B bar A, A가 일어났을 때 B가 일어날 확률은 바로 PA분의 PA 교집합 B를 뜻하는 거야. 이거 연습하라는 거거든. 자, 여기는 PA bar B라고 돼 있어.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게 조건이거든. 그래서 뒤에 있는 거를 분모에 써야 돼. 그리고 뒤에 있는 것과 앞에 있는 거에 교집합이 올라오겠지. 자, 그럼 PB는 5분의 3이고 B 교집합 A랑 A 교집합 B는 똑같잖아. 그래서 그냥 5분의 1을 써주면 답은 3분의 1이 되겠다. 60번. 두 사건 AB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라고 했어. AB가 배반일 때 이 값을 구하래. 그러면 PA 여집합 분의 PA 여집합 교집합 B라고 쓸 수 있겠고, PA 여집합분의 지금 P, B 교집합 A 여집합은 P, B 빼기 A인데 요거는 계산하는 방법은 PB 마이너스 PA 교집합 B야. 이 내용은 우리가 집합에서 볼 수 있는데 B 빼기 A의 원소 개수 구하라고 하면 B의 원소의 개수에서 B 교집합 A를 뺀 거 기억나지? 그래서 이 상태에서 분자 분모를 NS로 나눠, 아, 양변을 NS로 나눠주면 그러면 저기 위에 있는 공식이 증명이 되겠지. 그래서 이 분자는 PB 빼기 PA 교집합 B가 되겠고, 자, 분모는 1-PA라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대입해보면 5분의 1분의 3분의 2 빼기, 자, AB가 배반이라고 했으니까 이 값 얼마가 되겠어? 0이 될 거니까 0. 그래서 5분의 4분의 3분의 2 분자 분모에다가 15를 곱해보니까 정답은 12분의 10에서 약분하니까 6분의 5가 정답이 되겠다. 자, 62번은 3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100원짜리 동전 1개와 500원짜리 2개를 동시에 던질 때 앞면이 1개 나왔다. 자, 요게 지금 조건이야. 그러면 앞면이 1개 나온 상황을 생각해야 되는데 100원짜리와 500원짜리 동전 2개가 있어. 그러면 앞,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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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뒤, 그리고 뒤, 뒤, 앞 이렇게. 그럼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는 세 가지가 되겠지. 그래서 분모에 3을 쓰는 거야. 그 중에 그것이 100원짜리인 거는 몇 가지 경우 있어? 한 가지 경우지. 그래서 1. 이게 정답이라는 거야. 63번. 빨간 구슬 5개와 파란 구슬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구슬을 한 개씩 두 번 꺼냈더니 모두 같은 색 구슬이 나왔을 때, 자, 여기 조건인 거야. 자, 그러면 이 조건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한 가지 경우가 아니지. 빨간색이 모두 나올 수도 있고 파란색이 모두 나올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럼 각각을 구해봐야겠지. 첫 번째로 빨간 구슬 두 개 뽑는 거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 맨 먼저 빨간색을 뽑아야 되니까 전체 8개 중에서 빨간 구슬은 5개가 있어. 그럼 빨간 구슬 뽑힐 확률은 8분의 5가 될 거야. 그리고 요 개수는 4개로 바뀌겠지. 그러고 나면 전체 개수는 7개니까 그 중에 다시 빨간 걸 뽑으려면 4. 요것이 바로 빨간 구슬 2개가 뽑히는 상황인 거고, 이번엔 파란 구슬 2개 뽑는 상황은 맨 처음 8개 중에서 파란 구슬은 3개 있으니까 8분의 3이 되겠고, 요 3은 2로 바뀌어 있겠지. 그리고 다시 또 꺼낼 텐데 전체 개수는 7개 중에 그 중에 파란 구슬은 2개 이렇게 있겠다. 자, 이 각각의 경우를 더해주는 게 바로 전체 분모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조건의 확률은 56분의 26이 바로 분모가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서 문제에서는 두 개 모두 파란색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지. 일단 같은 구슬이 나온 상황이 이거거든. 즉 이게 바로 같은 구슬이 나왔다. 조건이지. 근데 같은 구슬이면서 파랑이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분자에는 56분의 6이 올라와야겠고, 약분해주면 정답은 26분의 6이 정답이 되는 거다 이거지. 64번 문제. 10개의 제비 중에 1등 당첨제비가 1개, 2등 당첨제비가 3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2개를 뽑았더니 당첨제비가 나왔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조건인 거지. 자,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상황을 보면 일단 첫 번째로 당첨제비가 1개일 수도 있는 거고 당첨제비가 2개일 수도 있는 거지. 자, 일단 포함됐다고 했으니까, 나왔다고 했으니까 이게 한 개 나올지 두 개 나올지 몰라. 또 그 당첨제비 안에는 1등과 2등이 있는데 1등이 나오고 2등이 안 나올 수도 있고 1등이 안 나오고 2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 또 이 상황도 보면 1등과 2등이 있는데 1등이 하나 나오고 2등이 하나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1등이 안 나오고 2등이 두 개 나올 수도 있겠지.
자, 이거를 각각 다 계산해줘야겠지. 자, 그러면 일단 10개 중에서 2개를 뽑는데 그 중에 1등이 하나 나오는 거니까 1C 1인 경우가 생기겠고, 계산해보면 45분의 1이 되겠고, 얘는 10개 중에 2개를 뽑는데 1등이 아니라 2등이 하나 나와야 되니까 3C 1을 할 거니까 45분의 3이 되겠고, 얘는 10개 중에 2개를 뽑는데 1등 하나, 2등 하나 나와야 되니까 45분의 3이 되겠고, 얘는 2등이 2개 뽑혀야 되니까 45분의 3이 되겠다. 그러면 이거를 다 더해준 게 바로 분모인 거야. 그래서 45분의 10, 이거에 바로 조건에 해당하는 거지. 자, 그 중에서 문제가 뭐라고 했냐면 1등 제비가 포함된 확률 구하랬거든. 그럼 1등 제비가 포함되어 있는 건 바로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뜻하게 되겠지. 그래서 분자에다가는 45분의 4를 적어줘야겠다는 거야. 그래서 수용적으로 약분해보면 10분의 4가 정답이 된다는 거지. 자, 65번 문제. 65번 문제는 별표를 치고 얘는 우리가 유형으로 기억해야 되는 거거든. 뭐냐면 지금 저긴 보면 환경보호운동에 참여한 사람과 참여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또 남자와 여자가 있어. 이렇게 이분법적인 요소가 들어있는 문제는 표를 그리게 되는 게 핵심이야. 이 유형은 꼭 알아둬야 돼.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환경보호를 하는 사람과 환경보호를 하지 않는 사람, 그리고 남자와 여자를 이렇게 표를 만들어야 되고, 이때 이 표에 꼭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합계야. 요 개를 꼭 적어줘야 돼.
자, 그리고 어떻게 표를 채우는지 한번 연습해 볼게. 전체 주민의 5분의 4라고 있잖아. 자, 사실은 여기서 5분의 4라고 쓰면 되긴 되는데 여기 좀 어려운 사람도 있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해주는 방법은 전체 주민이 몇 명인지 안 나와 있잖아. 그래서 전체 주민을 그냥 뭐 예를 들면 500명 이렇게 그냥 쓰는 거야. 그게 좀 더 이해가 쉽거든. 그래서 너네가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 전체 주민을 X로 놓고도 문제가 풀릴 거야. 근데 지금 처음 개념을 배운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그냥 하나의 숫자를 써놓고서 계산하는 게 좋아. 자, 그럼 전체 주민 500명이라고 하면 500명이 여기가 해당하는 게 500명이 되는 거지. 근데 전체 주민의 5분의 4가 환경보호에 참여한대. 그러면 환경보호에 참여하는 사람의 총수는 400명이 되는 거지. 자, 근데 이 환경보호운동에 참여하는 남자는 전체 주민의 4분의 1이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는 500의 4분의 1이니까 계산해보면 125명이 되겠지. 그러면 여자는 275명이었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100명이 있었겠지. 이런 식으로 표를 채워주면 이 마지막 내용을 푸는 데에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 자, 이 마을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환경보호운동에 참여한 주민일 때 바로 이거지. 이 조건이 되는 거야. 그 사람이 남자 확률을 구하세요. 그러면 여기 125 이렇게 써주면 표만 그리면 답이 되게 쉽게 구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 표를 그리는 거 연습을 많이 할 필요가 있어. 자, 66번 문제. 이 문제는 아예 표가 나와 있지. 그래서 이 표를 가지고 한번 푸는 거야. 자, 1번. 하루 동안 생산된 휴대폰 중에서 한 개를 뽑을 때 A 휴대폰이 나왔다. 자, 요게 바로 조건인 거지. 그때 이 휴대폰이 서울에 있는 공장에서 생산한 휴대폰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 일단 그러면 A 휴대폰이 나왔으니까 이 A 휴대폰의 개를 분모에 적어줘야겠지. 근데 그 중에 서울에서 만든 A는 바로 320개니까 요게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역시 표를 만드는 게 중요한 이유가 이거야. 표만 만들어진 순간 문제가 되게 쉬워져. 그래서 표가 주어지면 이용하면 되지만 만약 표가 주어져 있지 않다면 우리가 직접 그 표를 만들 필요가 있다는 거야.
68번. 남이는 5번에 한 번의 비율로 모자를 잃어버린다고 한다. 자, 통계적 확률이지만 우린 수학적 확률로 생각해야겠지. 그래서 모자를 잃어버릴 확률은 5분의 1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자, 1번. 남이가 강남이네 집에 모자를 두고 와서 확률을 구하세요라고 했어. 지금 보면 남이는 강남이네 집과 호동이네 집과 현빈이네 집을 차례로 방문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한 집에서 잊어버린 거란 말이지. 그랬을 때 일단 잊어버렸으니까 일단 강남의 집에서 잊어버릴 수 있겠지. 그러면 그 순간 호동이와 현빈이는 상관이 없는 거지. 그래서 그냥 비워놓는 거야. 두 번째는 강남의 집에서는 잊어버리지 않았는데 호동이 집에서 잊어버릴 수 있겠지. 현빈이 거 신경 쓸 필요 없겠고. 세 번째는 강남이 집도 괜찮고 호동이도 괜찮은데 현빈 집에서 잊어버릴 수 있겠지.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겠다는 거지. 자, 근데 첫 번째 상황은 일단 강남에서 잊어버려야 되니까 잊어버릴 확률은 5분의 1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5분의 1이 되겠고. 두 번째 상황은 강남인 집에서 잊어버리지 않으니까 5분의 4의 확률로 갖고 온 다음에 그 다음 호동이 집 잊어버려야겠지. 그래서 5분의 1이 되겠고. 세 번째 상황은 둘 다 잊어버리지 않았다가 마지막에 현빈 집에서 잊어버려야겠지. 그래서 일단 잊어버릴 확률은 이거 세 개를 다 더한 값이 되겠지. 그게 조건이 되는 거고. 그래서 잊어버릴 확률은 125분의 25 더하기 20 더하기 16이 되겠다. 여기 분모가 되는 거야. 근데 그 중에서 강남의 집에서 모자를 두고 올 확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분자에다가는 5분의 1을 집어넣어주면 그것이 정답이 되겠지. 개념 체크. 확률이 0이 아닌 사건 A에 대해서 사건 A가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A가 일어났을 때 사건 B의 조건부 확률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일어났다고 가정했던 걸 뒤에 쓰는 거야. 그래서 P, B, 바 A라고 써주는 거지. 요 조건을 뒤에 써야 되는 거야. 그리고 요 계산 방법은 뒤에 있는 거를 분모에 적어줘야겠다 이거지.
8. 확률의 곱셈 정리. 자, 확률 곱셈 정리는 조건부 확률에서 나오는 건데, 우리 앞에서 P, B bar A가 PA분의 PA 교집합 B였잖아. 따라서 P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B bar A다 라는 게 바로 확률의 곱셈 정리인데, 이 개념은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사용을 하게 돼. 그래서 이 공식을 굳이 몰라도 그냥 문제 풀면 알아서 풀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70번. 자, 먼저 계산을 이용하는 건데, 여기서는 굳이 곱셈 공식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건부 확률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자, 1번 문제 볼게. A 교집합 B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 P, B bar A가 PA분의 PA 교집합 B라는 거, 이건 외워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각각 대입해보면 2분의 1은 5분의 2분의 X가 되겠고, 그러면 X는 2분의 1 곱하기 5분의 2니까 정답은 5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이걸 풀려고 다시 막 PA 교집합 B는 뭐 PA 곱하기 PB bar A다 이런 공식을 굳이 외우지는 않아. 그냥 조건부 확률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야. 곱셈 공식 개념 자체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다. 71번. 자, 여기가 이제 곱셈 공식의 시작인데, 자, 곱셈 공식 전혀 모르는 상태 그냥 풀면 돼. 자, 20개의 제비 가운데 4개가 당첨제비라고 한다. 태양이와 바다의 순서로 한 번씩 제비를 뽑을 때 다음을 답하라고 했어. 자, 단 한 번 뽑은 제비는 다시 넣지 않는다. 일단 태양이와 바다 순서로 한 번씩 제비를 뽑는데, 그러면 태양이가 당첨된 확률은 이건 뭐 태양이 먼저 뽑으니까 그냥 20분의 4가 되겠지. 신경 쓸 것도 없네. 자, 2번. 바다가 당첨된 확률을 구하라고 했지. 자, 얘는 태양이의 상황에 따라서 바다의 확률이 변한단 말이야. 일단 태양이가 뽑고 바다가 뽑는 경우도 있지만 태양이가 못 뽑고 바다가 뽑는 경우도 있지. 그래서 역시 확률이 제일 중요한 건 뭐야? 경우 나누기지. 경우 나누기는 뭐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지.
이렇게 경우를 나눠줘서 이제 각각 계산해보면 태양이가 뽑을 확률은 20분의 4고, 근데 그러면은 이제 바다는 이 당첨제비가 3개로 줄었단 말이야. 전체 제비 19개 줄었고, 그러면 이 다음에는 19분의 3이 되겠고, 계산해보면 380분의 12가 되겠고, 태양이가 못 뽑고 그러면 20분의 16이 되겠고, 바다는 뽑으래. 그러면 380분의 64가 되겠고, 이 둘을 더해주면 그것이 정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바다가 당첨된 뽑을 확률은 380분의 76이 되겠지. 자, 이게 끝이야. 자, 그럼 도대체 확률 곱셈 공식은 뭐예요? 라고 한다면, 자, 지금 이 부분을 다시 살펴본다면, 지금 뭐냐면 이걸 구하고 있는 상황이지. 태양이가 뽑고 바다가 뽑을 확률을 구하라는 거지. 그럼 곱셈 공식에 의하면 한 번만 써볼게. P A 교집합 B는 PA 곱하기 P B 바 A잖아. 그러면 그 태양이가 사건을 내가 A라 그러고 바다가 뽑는 사건을 B라고 하면 일단 P 태양 곱하기 P 바다 바 태양이 되겠지. 자, 그러면 지금 P 태양은 태양이 뽑을 확률이니까 20분의 4였던 거고, 자, 태양이가 뽑았을 때 바다가 뽑을 확률이 이게 변하잖아. 바로 어떻게 변했어? 19분의 3으로 변했지. 그 이야기를 이렇게 표현한 것 뿐인 거야. 이게 바로 확률의 곱셈 공식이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이거를 그냥 자연스럽게 태양이가 뽑았을 때 바다 뽑을 확률이라고 하지, 저거를 굳이 꼭 P 바다바 태양이라고 이렇게 굳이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별로 쓸데없는 공식이었다 이거야.